1926년 6월 10일 3.1운동을 뛰어넘은 두 번째 봉기, 60만세운동의 진실. 1926년 6월 10일 아침, 조선의 하늘은 조용했지만 거리 곳곳엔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수천 명의 일본 헌병과 보병, 기마병, 포병이 도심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순종 황제의 장례일. 하지만 이 장례는 단순한 왕의 마지막 여정이 아니었습니다. 이날을 기다린 이들이 있었습니다. 학생들, 노동자들, 천도교인들, 공산주의자들. 그들은 조용히 그러나 단단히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5월 말 서울 통인동. 김재문과 이동환 그리고 동료들이 고요한 골목 안 작은 집에서 등사기로 격문을 찍고 있었습니다. 조선민중아, 우리의 철천지원수는 제국주의의 일본이다. 이 문장은 단순한 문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조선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할 기폭제였습니다. 이들은 격문 5천 장을 손에 들고 조용히 그러나 빠르게 서울 시내로 흩어졌습니다. 그러나 비극은 예기치 못한 곳에서 시작됐습니다. 권오설을 중심으로 인쇄조합에서 준비한 5만 매의 격문은 일본 경찰의 엉뚱한 위조 지폐, 수사로 인해 들통 나버렸습니다. 주요 인물 17명이 체포되며 계획은 수포로 돌아갔지만 남은 두 갈래는 조용히 움직였습니다. 학생들이 주도한 사직동계와 통인동계는 단 한 번의 외침을 위해 목숨을 걸었습니다. 6월 10일 오전 8시 30분 종로 단성사 중앙고보의 학생 이선호가 우렁차게 외쳤습니다. 대한독립만세. 이 외침 하나에 100명의 학생이 일제히 격문을 뿌리고 태극기를 흔들며 만세를 외쳤습니다. 관수교 부근 보성 전문 학생들이 외쳤습니다. 연희 전문 학생들이 뒤를 이었습니다. 수백 장의 격문이 하늘을 수놓고 태극기는 물결처럼 흘렀습니다. 일본군은 도심을 장악하고 있었지만 외침은 이미 거리 전체를 삼켜버렸습니다. 일제는 즉각 시위대를 체포했고 무려 200여 명이 붙잡혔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당당했습니다. 법정에서조차 이병립은 친구를 구하기 위해 자신이 모든 격문을 작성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재판은 형식적이었지만 이들의 태도는 일본 제국을 향한 또 다른 항전이었습니다. 60만세 운동은 단순한 시위가 아니었습니다. 이념을 초월한 연대의 시작이었습니다. 공산당과 천도교, 학생과 노동자, 해외의 독립세력까지 각자의 차이를 뒤로하고 오직 조선의 독립을 위해 함께한 이날은 이후 신간회와 광주학생항일운동으로 이어지는 불씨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컸습니다. 수백 명의 체포, 권오설의 실형, 박헌영의 고문, 그리고 실패로 돌아간 제2차 만세운동. 그러나 이 운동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름도 얼굴도 기록되지 않은 학생들과 시민들. 이들이 바로 60만세운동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그날의 외침. 대한독립만세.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